침식된 뼈는 다시 안 자라겠죠? 자라요. 보형물을 빼면요. 이 되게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. 보형물을 빼고 오래된 사람을 보잖아요. 예를 들면 뼈가 이렇게 있는데 보형물이 들어가 있어 얘가 이만큼 뼈 침식이 일어났어요. 근데 보형물을 빼잖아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는 살짝 이렇게 주저앉으면서 얘는 살짝 올라와요. 예를 들면 보형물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뼈가 침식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그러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여기는 이렇게 조금 가라앉고요. 여기는 이렇게 좀 차올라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느낌으로. 오래되면 이렇게 돼요. 그렇다고 얘가 이렇게 차오르진 않아요. 이렇게 평평하게. 그래서 요거 꼭 그렇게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. 근데 뭐 의미 없어요. 1mm 미만에서 벌어지는 일이라 겉으로 티도 안 나고 뭐 CT 찍어서 봐야 겨우 뭐 보이는 흔적 정도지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.